초코송이님이 이래저래 예쁜 화분 다 모아두어도 몽클분이 눈에 제일 띄고 제일 예뻐요. 어, 늘 듣는 말인데도 진짜 항상 감동입니다.
이만 사이즈 행복이 없.
쫑스님, 이만 사이즈 행복이는 지금은 없고 앞으로 나올 예정에 있어요. 나오는 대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챙겨놓겠습니다. 예, 지금 그리고 있어요. 이만 사이즈 행복이를 지금 그리고 있고요. 네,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해서 사이즈가 살짝만 더 크게 나올 예정입니다. 요 친구들이 이제 육 곱하기 육 센티미터 만 오천 원짜리 콩분이고요. 여기서 살짝 사이즈가 더 커져서 이만 사이즈로. 우리 쫑스님은 콩분부터는 안 쓰시는 것 같아요. 이만 사이즈부터 거의 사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만 사이즈 근데 요새 찾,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이만 사이즈 행복이는 나오는 대로 제가 쫑스님 보여드릴게요. 우리 초코송이님은 진짜 안목이 높으신 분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이 미적 감각도 엄청 높으시고 센스가 센스가 장난 아니신 분인데 그, 그런 초코송이님께서 one pick으로 지정해주시는 몽클 화분이라는 게 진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박애연님, 키티콩분 요번에 받아볼 수 있는 건가요? 아, 키티콩분 주문해주신 거 그려는 놨는데요. 아직 가마에 안 들어갔습니다. 지금 건조하는 시간이 필요하고요. 건조가 된 다음에 가마에 재임을 해야 되고요. 재임한 다음에 꺼내서 유약 작업을 초벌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초벌을 한 다음에 열이 식어야 또 재벌을 들어갈 수가 있고요. 해가지고 이 주문을 넣어주시면 그 수많은 과정을 거친 다음에 물건이 나올 수가 있어요.
다음 주에 나와요.
그래서 다음 주쯤에 아마 가마에서 나올 것 같아요. 나오는 대로 제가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문 주신 분들은 조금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물건이 나오면은 바로 연락을 드립니다. 네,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초코송이님은 칭찬 감사합니다. 라고. 근데 진짜 빈말이 아니고 어, 정말 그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우리, 우리의 초코송이님, 송이님께서 가장 예뻐요 라고 해주시면 진짜 그게 가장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인증받는 기분이어가지고 네, 케이에스 인증받듯이 우리 쪼꼬송이 인증을 받은 <laughs> 몽클 세라믹, 쪼꼬송이의 one pick <laughs> 몽클 세라믹입니다. <laughs> 아, 물론 우리 다른 고객님들도 너무너무 예뻐해 주시죠. 네. 어쩌다 어다님 스누피 사이즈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 삼만 사이즈입니다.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 삼만 원. 스누피 드릴까요? <laughs> 두 개 남았습니다. 지금 딱 두 아이가 있어요. 저기 빵그레 사이즈랑 똑같은 아이들입니다. 아까 가져가신 빵그레랑 같은 사이즈. 스누피 맞습니다. 빵그레랑 같은 사이즈. 아까 찜콩하신 빵그레랑 똑같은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 개당 삼만 아이들입니다. 어다님 스누피 찜콩 하실 건지 말씀해 주시면 제가 챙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렇게 딱 해가지고 그 캐릭터 진열 쫙 해놓으면 너무 예쁘겠는데요. 그쵸? 아주 아주 킷장이 밝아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넷! <laughs> 오키! <laughs> 다시 한번 쿨하게 오키! 내려주셔서 스누피까지 찜콩. 스누피도 좀 더 그려놔야 될 것 같기는 해요. 네. 자, 요렇게 삼만 사이즈 아이들 또 화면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하나씩 또 찜콩을 해주시니까 또 보여드리고 또 보여드리고 이렇게 하게 되네요. 오키 오키. 온, 이번엔 두 번 주셨어요. <laughs> 오키 오키. <laughs> 감사합니다. 자, 몽클 세라믹 수제 화분 신상 나온 아이들 보여드렸고요. 문의 주실 번호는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전화번호를 제목에 다시 제가 적어놓도록 할게요. 자, 라이브 오늘의 세가마는 이쯤에서 제가 종료를 하도록 하겠고요. 어, 실방 중에 저한테 지금 문자 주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빨리 처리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라이브 끄자마자 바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세가마가 나왔으니까 저희가 세가마 저기 라이브 할 때는 달리기를 꼭 한 번씩은 하려고 약속을 했거든요. 지금 새콩분 두 개를 네, 저번부터 계속 새콩분이 달리기로 나가고 있어요. 네, 달리기 한번 하겠습니다. 이제 몽클님이 준비해 주시고요. 여러분 달리기 하는 방법 아시죠? 몽클님이 저기 댓글에 시작 누르시면 저기 하트 막 눌러주시면 돼요. 어, 그러면 순서를 정해가지고 이번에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어, 어떻게 할까? 위에서 열한 번째.
아, 위에서
아니야, 밑에서 열한 번째.
아, 밑에서 열한 번째. 그래서 저기 강아지풀님이 새콩분 실제로 보니까 너무 예쁘대요. 어, 감사합니다. 그 예쁜 새콩분을 저희가 지금 달리기로 해서 이뱅으로 드립니다. 여러분 열심히 달리셔야겠죠? 자, 몽클님이 시작 댓글 누르시면 하트 막 눌러주세요. 그러면 순번대로 해가지고 밑에서 열한 번째 적어주신 분께 드리겠습니다. 끝이라고 적어주신 댓글 위로 열한 번째. 네, 좀 복잡하긴 한데 그냥 막 누르시면 돼요, 여러분. <laughs> 하트를 마구 그냥 누르시면 돼요. 몽클님이 시작하시면 막 누르시면 끝에서 열한 번째 분께 새콩분이를 선물로 드립니다. 달리기 준비해주시고 요이 땅을 해주세요. 하트를 막 먼저 누르시고 계세요, 지금. 자, 몽클님이 시작하셨습니다. 네, 시작하셨어요. 하트 마구마구 눌러주세요. 열한 번째 갑니다. 뒤에서 열한 번째예요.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열한 번째 마구 달려주세요. 달려, 달려. 새를 향해 달려, 달려. 나 완전히 새 됐어. 네, 새 되기 위해 달려, 달려, 달려. 네, 열심히 달리시고 계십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아, 아주 열기가 후끈후끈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네, 지금 실컷 달리셨어요. 네, 어, 이, 이쯤 되면 네, 꽤 올라온 것 같은데.
많이 올라왔나요?
어, 좋습니다. 여러분, 아주 활기차게, 활기차게 달리셨어요.
이제 끝납니다, 곧.
네, 곧, 곧 마감합니다. 네, 결승선 쳐졌습니다.
끝. 끝, 끝.
네, 끝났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여러분, 하트 멈추세요. <laughs> 끝이 났습니다.
어, 조금.
아, 우리 쪼꼬송이님 되셨나요?
네.
어, 우리 쪼꼬송이님 당첨이 되셨대요. 웬일이에요? 너무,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우리 쪼꼬송이님. 우리 쪼꼬송이님께서 주문하신 아이들 요거 가져가실 때 이렇게 같이 드리면은 될 것 같아요.
누구세요?
어, 우리 쪼꼬송이님 드, 드디어 이제 달리기에 당첨이 되셨네요. <laughs> 어쩐지 한 번은 되실 줄 알았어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어, 따님이랑 같이 보고 계셨어요. 어, 너무 축하드려요. 빨리 자랑하세요, 우리 따님께. <laughs> 요 귀요미들을 얻게 되셨다고 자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라이브에 이렇게 같이 참여를 해주시면 한 번씩 이렇게 이뱅 상품을 타 가실 수도 있다는 점. 네, 모두 모두 한 번씩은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애기 몽클이 자, 이백용 콩분도 열심히 뽑아놔야 되겠네요.